안녕하세요. 임영웅 씨의 생각을 분석하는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임영웅 씨는 대통령도 못하고 정치인도 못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국민의 행복을 전하는 행복전도사이자 문화전도사이자 질서전도사이기도 합니다. 임영웅 씨가 말 한마디를 하면 임영웅 씨 말이 법처럼 착착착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찬원 씨가 영웅이 형 말은 법이야 라고 한 얘기는 이찬원 씨가 옆에서 임영웅 씨를 지켜본 결과 이 형이 말하는 것은 틀림이 없다. 한치의 어긋남이 없다. 이것을 미리 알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임영웅 씨가 축구장에서 시축을 할 때 우리 팬카페, 팬클럽 옷을 입지 말고 와달라. 그것이 상대편의 유니폼 색깔하고 같았기 때문에 그런 부탁을 했던 것입니다. 음식물 싸가지고 오지 말라. 안 싸가지고 가죠. 즉 경기장 내에 질서를 지켜달라는 얘기를 한 것입니다. 또한 임영웅 씨가 우리 건강검진 나도 받을 테니까 받자. 건강검진센터가 불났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번에 또 추석 명절 인사를 하면서 28일 날 팬카페에 추석 인사를 올리면서 마지막에 한 그 센스 만점 멘트, 이것은 아마 대한민국의 문화, 생활문화로 뿌리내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임영웅 씨는 추석 인사로 여러분 안녕하세요. 임영웅입니다. 언제나 즐거운 명절 추석입니다. 명절은 언제나 즐겁다는 거죠. 사랑하는 가족들과 만난 것도 많이 먹고, 맛있는 것이 아니라 만난 것도 많이 먹고, 요것도 살짝 사투리끼가 있지만 할머니가 하시는 말씀을 잘 귀담아 들어놨다가 그때그때 위트 있는 단어, 애교 있는 단어로 쓰죠.
많이 먹고 그동안 못 나눴던 얘기도 잔뜩 나누는, 잔뜩 많이 나누는, 이야기를 많이 나누는 그런 행복한 시간이 아니라 이야기를 잔뜩 나누는 굉장히 살가운 단어죠. 생활 깊숙이 파고드는 그런 단어죠. 요런 포인트를 아주 잘 잡아냅니다. 나누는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이게 중요하죠. 대학 얘기, 결혼 얘기 금지. 앞으로 명절 때 각 가정에서 대학 얘기나 결혼 얘기는 안 할 것 같습니다. 임영웅 씨가 이번에 당부를 했기 때문에 아마 어머니들이 물어보지 않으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임영웅 씨가 금지라 그랬습니다. 금지라고 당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또 댓글에는 취업 얘기도 금지해달라고 그렇게 또 재치 있는 댓글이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나는 곧 돌아올 테니까 저의 새로운 모습 기대해달래요. 이렇게 자신 있는 단어 안 쓰죠. 새로운 모습 기대해달래요. 새로운 모습으로 돌아오는 게 아니라 기대해달라는 임영웅 씨가 쓰는 단어는 하나하나 우리가 굉장히 되새김질하면서 임영웅 씨의 말 한마디 한마디를 듣지 않으면 흘려보내게 됩니다. 임영웅 씨는 그 단어 하나하나에도 하나하나에도 엄청난 의미를 담아서 단어를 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임영웅 씨는 이러한 간단한 문장이 길지도 않아요. 함축된 문장이지만 그 안에는 임영웅 씨가 하고 싶은 얘기를 다 담습니다. 메시지까지 담습니다. 글 쓰는 능력, 그림 그리는 능력, 작사, 작곡, 노래, 뭐 하나, 어떤 거 하나 빠짐이 없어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임영웅 씨를 관찰하고 분석하는 것이죠. 임영웅 씨 앞으로는 가정행복 전도사로 또 나섰습니다. 대중문화의 가치를 세우는 가치전도사에 의해서 행복전도사까지 또 임영웅 씨는 나섰습니다. 임영웅 씨도 추석 잘 보내기 바랍니다.